와인 채널 홀짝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홀짝홀짝 와인을 마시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까지 왔네요. <laughs> 오늘은요, 빈티지 와인 고를 때 중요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홀짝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빈티지 공부하셔서 아시죠? 해당 와인을 만든 그 포도를 수확한 해를 바로 빈티지라고 불립니다. 예전에 뭐 고대 이집트에서 이미 이런 빈티지가 있었죠. 암포라에다가 그 와인을 담고 그 담근 그 시점을 이제 날씨를 적어놓고 주소도 적고 본인 이름도 적어놓은 그런 것들이 이제 유래가 돼가지고 본격적으로 빈티지가 와인 라벨에 들어갔던 그 시기는 십오 세기 초반이라고 해요. 예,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쓰였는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빈티지가 과연 중요할까? 물론 와인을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시고 또 빈티지별로 난 좀 구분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지만 그냥 와인을 평상시에 저처럼 그냥 음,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굳이 그게, 왜냐면 가격이 조금 비싸거든요. 그리고 구하기도 솔직히 좀 쉽지 않죠. 그리고 공부를 또 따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 빈티지라는 게 그래요. 해당 연도별로 강수량도 다르고 일조량도 다르고 날씨 자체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최적화된 정말 좋은 날씨, 좋은 환경에 재배된 그런 빈티지를 정말 찾아서 드시는 분들 아니라면 음, 저는 빈티지는 살짝 그냥 지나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와인에 대해서 너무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빈티지를 꼭 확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빈티지가 또 다른 말로는 밀레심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 빈티지에 대한 유래가 프랑스어로 수확, 수확이 바로 vendange였대요. 그 이름에서 유래가 돼서 빈티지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든 와인에는 빈티지가 있을까요? 아시죠? 아니라는 거 맞습니다. 알코올 도수를 좀 더 높여서 브랜디, 그러니까 위스키라든지 아니면 꼬냑 이런 걸 섞어서 만든 주정 강화 와인인 뭐 스페인의 쉐리라든지 아니면은 어, 포르투갈의 포트와인 이런 것들은 빈티지가 없어요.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 또는 샴페인 와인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연도가 다른 그 두 개 이상의 와인들을 짬뽕, 블렌딩이죠. 시켜서 만드는 와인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적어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빈티지 샴페인 또는 빈티지 포트라는 것들. 왜 빈티지라고 표현을 하냐면 그거는 특별히 수확한 거예요. 만들어진 해 자체 너무너무 환경이 너무 좋았던 거죠. 그래서 특별히 작황이 좋았던 때 수확한 포도로 만든 샴페인이나 포트와인은 빈티지 샴페인, 빈티지 포트와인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뭐 주정강화 와인, 샴페인, 스파클링에는 빈티지가 없지만 빈티지가 있는 와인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빈티지가 있으면 살짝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워. 고민은 그만!
그렇다면 빈티지가 오래된 와인이 좋은 걸까요? 오, X. 이 백수언니는 오엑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답은 NO입니다. 브랜드별로요, 희소성이 있는 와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황에 따라서, 날씨, 환경에 따라서 좋은 와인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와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빈티지가 오래됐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다. 물론 양주 같은 경우에는 뭐 발렌타인 삼십 년산, 십칠 년산, 삼십 년산이 훨씬 비싸잖아요. 그런 거랑은 와인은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빈티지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짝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정리를 해드리자면, 작황 조건이 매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와인을 좀 더 전문적으로 먹어야 되겠다라고 하면 그런 연도, 빈티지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연도를 찾아서 드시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어, 또 와인별로 보관할 수 있는 연도가 다 달라요. 보통 레드 와인은 한 오 년 정도 되고요. 화이트 와인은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빈티지를 확인하실 때는 일단 올해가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천십팔 년도 괜찮고 십칠 년도 괜찮고 십구 년도 괜찮아요. 요즘에 시중 나가면 이천십구 년도도 다 나-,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드셔보시고 내 입맛에 맞는 것들을 좀 더 찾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일부러 숙성을 또 잘 시켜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나왔던 와인이다 하더라도 딱 땄을 때 별로 거부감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이렇게 재배 기술이 많이 발달이 됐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 빈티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경우는 또 와인 애호가분들, 전문적으로 드시는 분들 또는 선물용으로 할 때 뭔가 의미를 담아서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빈티지를 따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아주 고급 와인, 비싼 와인은 빈티지가 조금 중요하다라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와인 채널
현대 양조주의 아버지, 보르도 최고의 양조학자 에밀 페이노라는 분이 얘기하셨어요. 에밀 페이노. 이름 되게 특이하네요. 에밀 페이노. 뭐라고 하셨냐면요, 진짜 정답을 얘기하셨어요. 나쁜 빈티지는 없다. 다만 어려운 빈티지만 있을 뿐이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맞아요. 빈티지 보고 와인을 판별하는 건 일단 좀 무리가 있다 라고 저도 생각하고요.
음, 어려운 빈티지는 그야말로 그거겠죠. 작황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고 그리고 좋은 작황의 여력과 환경을 갖춘다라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빈티지만이 있을 뿐이다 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와인은요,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와인은 누구든지 편안하게 드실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 빈티지 따지지 말고 맛있게 편안하게 드시죠. 다만 선물할 때 또는 내가 와인에 대해서 난 전문가가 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선택하셔서 어, 드셔보시는 것도 강추합니다. 자, 빈티지 차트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딱 나오거든요. 근데 요즘에 양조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빈티지 차트는 그냥 살짝 참고 정도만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요, 빈티지도 물론 생각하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맞는 품종으로 정말 쉽게 맛있게 찾아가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뵐게요. 안녕!